아름다운 그 자리로. 시 남은 박완신. 아름다운 자리는 내가 있는 그 자리, 그 자리로 돌아가자. 부모의 자리, 자식의 자리, 스승의 자리, 제자의 자리, 행복한 그 자리로 돌아가자. 산이야 아무리 아름다워도 그 산에 오래 머물지는 말자. 하늘을 날고 있는 구름처럼 산과 들, 바다의 그늘로 날자. 배워서 남주고 벌어서 베풀자. 금, 은보다 뜨거운 가슴 먼저 열어 남은 자로 따뜻한 은혜의 빛 비추자. 사랑으로 생명의 빛을, 소망으로 성공의 꿈을, 남은 자로 행복한 삶을, 평화로 하나로 두 손을 모으자. 이 시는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사순절 셋째 주일 목사님 설교 말씀 내 자리로 돌아오라, 이사야서 44장 21절 23절과 또 이제 새벽 기도 시간에 목사님의 설교 말씀 잠언 22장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기도하며 지은 시입니다. 배경음악으로는 평화로 하나, 박완신 교수 작사, 김기웅 선생 작곡, 유소영 교수 소프라노가 한국 가곡 100주년 기념 연주곡으로 KBS 아트홀에서 부른 가곡입니다.
한국 예술가곡 보존회 주관으로 2020년 6월 6일 현충일에 평화로 하나로 부른 가곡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평화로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 이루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